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언론포털통신사 ‘도 시군구 의회를 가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인구 백만을 바라보고 있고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가 있는 아름다운 곳이죠. 남양주시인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은 네, 바로 남양주시의회 이철영 의장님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남양주시의회 이철영 의장님 모셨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의장님 팔 대 후반기 의장으로 취임하신 지 약 백 일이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까지 느껴오신 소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에, 의장으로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에, 벌써 백 일이 넘었다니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에, 취임 이후 각계각층의 여러 시민들, 사회단체와 소통하면서 민생 현안을 살피고 현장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목소리를 시정에 반영하기 위해 집행부와도 소통하면서 바쁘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여기까지 왔습니다. 에, 앞으로도 시민의 복지 증진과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할 일이 많습니다. 동료 의원님들과 합심하여 시민의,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의회가 되기 위해 더욱더 노력해 나가야겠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네, 의정활동에 열심히 임하시다 보니까 그 누구보다 시간이 의장님께 빠르게 흘렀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후반기 남양주시의회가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의정 목표는 무엇일까요?
에, 먼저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장기화로 많은 시민들이 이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에, 시민들이 더, 어, 좀 더 안심하면서 일상생활에 영위할 수 있도록 방역 대책 지원과 서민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 마련에 에, 집행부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며, 우리 시의 삼 기 신도시 건설 등 대규모 개발들이 예상, 예정되어 있는데, 에, 시민의 뜻과 기대, 기대에 부응하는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좀 더 충실히 해나갈 계획입니다.
네, 남양주시의회가 생각하는 지금 가장 시급한 현안사항 무엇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양주시는 삼 기 신도시 건설이 예정되어 있으며 인구 백만을 바라보는 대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교육, 문화, 복지, 환경 등 도시의 모든 분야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겠지만 특히 많은 시민들께서 교통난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수도권 광역철도, 지티에스 비노선 등 철도 교통과제의 조속한 추진을 통해 도시발전의 원동력을 마련하는 것을 가장, 가장 시급한 현안사항으로 꼽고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삼 기 신도시가 건설되면 시민분들 교통난 걱정을 안 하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남양주시의회가 대응하는지 저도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소통에 대한 개인적 견해가 어떻게 되시는지요?
에, 인물원 기부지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람이 말을 하지 않으면 귀신도 알지 못한다는 그런 뜻이죠. 에, 소통의 중요성을 아주 잘 나타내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훌륭한 정책이라 하더라도 소통이 우선되지 않는다면 수많은 오해와 또 시행착오 속에 시간적, 행정적, 재정적 낭비가 초래되기도 합니다. 소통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자주 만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소통은 정책 결정 과정뿐만 아니라 의정 활동을 포함한 모든 사회적 관계 속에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의장님이 가지고 계신 의정 철학이나 좌우명이 있으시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중국 후한서에 나오는 이제 금석이계라는 이제 고사성어를 말하고 싶습니다. 에, 생각을 한 군데 집중하면 새나 돌도 뚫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강한 의지로 전력을 다하면 어떤 일에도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의정 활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있어서도 이 글귀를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금석 이게 아주 멋진 말인데요. 의회는 집행부를 감시하고 견제하는 것이 역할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집행부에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에, 시의회와 집행부는 이제 정책 파트너로서 에, 정책의, 정책의 결정 과정에서 서로 소통하고 협력해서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시민의 뜻을 시정에 반영하는 대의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임을 깊이 인식하여 소통과 협력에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약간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의장님 취미 있으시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저 의회 오기 전에 산을 많이 좋아했어요. 산을 좋아하고 운동, 이제 산, 산에 가면 그렇게 마음에 이제 안정을 얻고 그랬었는데, 의정 활동하다 보니까 자주는 못 갑니다. 근데 취미라 그러면 등산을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요새 날씨 굉장히 좋은데 또 등산 되게 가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남양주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여파로 계속되는 경기 침체 속에서도 시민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역할을 다해주신 덕분에 어려운 시간을 슬기롭게 극복하며 우리 시가 인구 백만의 살기 좋은 대도시로서의 도약을 안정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의회를 대표하는 의장직의 중책을 맡게 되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지만 저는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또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지혜를 모아 백만의 살기 좋은 남양주시의 미래를 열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모두 어려운 시기를 견디고 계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새로운 희망을 갖고 서로 조금씩 양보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양주시가 살기 좋은 인구 백만의 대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준비를 하고 계신 이철영 의장님 만나보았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신 이철영 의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철영 의장님과 나눈 인터뷰 잘 보셨나요? 앞으로 인구 백만의 대도시로 성장할 남양주시 앞에 놓인 삼 기 신도시 건설과 수도권 광역철도 현안 등을 남양주시의회가 어떻게 풀어갈지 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남양주시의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